하지만 아직 세트 많이 남았어요. 지금 수준은 진짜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게이밍 수준이 이렇게 쓰는 거구나. 게이밍 수준이 그렇게 큰 아주 명백한 차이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수 있겠습니다. 승패를 가늠하기 어려워요. 아, 이거 하지만 짧아요. 짧기 때문에 들어오면서 잡아야 돼서 시간이 좀 걸리죠. 아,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2타 안 넣고요. 안 걸릴 줄 알았죠. 약공 패링. 이거 엎어지거든요. 아, 엎어지면서 한 대 맞았어요. 아, 크게 달았습니다. 잘 피하고요. 아, 이번 은신 안 썼습니다. 아, 은신 쓸 수가 없거든요. 스태미나가 없어요. 잡기 강공 들어가고요. 잘 풀어냈어요. 두 칸, 두 칸. 피는 동일. 아, 잘 쳐냈어요. 구석에 바뀌었죠. 구석에 바뀌었어요. 아, 잘 피합니다. 하지만 잘 풀어내고요. 아, 은신 기다리죠. 발차기. 하지만 피해야죠. 와, 진짜 무서워요 저거. 하지만 이거를 피하면서 공격까지. 약공. 피 동일. 아, 잘 막아냈어요. 밀치고요. 하지만 피 많이 안 달죠 이거. 아, 약공 이후에, 아, 은신. 진짜 절묘하게 쓰죠 은신을. 진짜 수준 한 끗 차이인데 노부시 플레이어가 은신을 너무 잘 써요. 아마 저렇게 은신 쓰는 플레이어를 만나보질 못했을 거예요. 패턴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노부시가 지금 노부시를 플레이하는 플레이어가 지금 패턴을 굉장히 다양하게 쓰기 때문에 지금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피 반 딸렸죠 지금. 두 칸 남았어요. 아, 이 피 한 칸 더 까였어요. 이제 한 칸. 지금 은신 엄청난 압박 주고, 아, 이럴 수가.
완전히 압도당했죠. 지금 멘탈 부서졌습니다. 아, 컨커러. 아, 멘탈 부서졌죠, 지금. 노부시가 절대 정면으로 파고들지 못하게 상단을 웬만해서 안 주고 있어요. 좌우만 주기 때문에 이거 방패로 밀치고 회피를 해도, 상검막기를 밀치고 회피해도 지금 들어가도 의미가 없죠. 그렇습니다. 3라운드. 아, 벌써 시작부터 역시 이렇게 지금 좌우만 주기 때문에 컨커러가 파고들기 굉장히 어려워요. 상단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정면으로 파고들 수 있는데, 아니, 회피 잘했어요. 막아내고요. 지금 계속 거리가 못 좁히고 있죠. 아, 그렇죠. 이렇게 들어갈 때 안 피하죠. 원래 이 정도 하면은 지금 회피를 했었어야 했는데 회피를 안 하니까 지금 컨커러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밀치고, 하지만 이 거리가 나기 때문에 때릴 수가 없죠. 아, 서로. 아, 하지만 먼저 들어가는 건 컨커러였는데 그 순간을 노렸죠. 밀치고 들어갑니다. 파고 들어야 돼요. 아, 이럴 수가. 2세트 3라운드 노부시 승리로 가져갑니다. 지금 여기서 전의를 상실하면 안 돼요, 컨커러.